안녕하세요, 바디입니다. 2022년 2월 9일 수요일 날짜 달라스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COVID-19 소식부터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숫자 자체는 하루 전인 8일 화요일 날짜 자료가 되겠는데요. 8,801명의 새로운 COVID 확진자가 나왔고요. COVID-19 확진자로 의심되는 케이스는 2,952명이 되겠습니다. 사망자는 282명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텍사스는 이미 일상으로 돌아간 지 오래되었죠. 다른 주는 이제 서서히 마스크 제한을 푸는 주도 있는데요. 텍사스는 마스크 제한을 없애버린 지가 벌써 굉장히 오래되었습니다. 최근 신규 확진자는 어린 학생들을 통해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제 ISD에서 확진자가 걸렸다고 보내는 메일은 일상적인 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오미크론 바이러스 자체가 증상 자체는 조금 약하다고 하지만 여전히 전파력이 심하니까요. 계속해서 건강과 안전에 유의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만 COVID-19에 걸리는 것이 아니고 동물도 COVID에 걸립니다. 달라스 주에 따르면은 5마리의 고릴라가 COVID-19에 양성 반응을 보였다고 그럽니다. 다행히 심각한 증상은 보이지는 않고요. 이제 다른 고릴라는 음성 판정이 나왔는데요. 가족끼리 여가 선용을 하고 놀러가고 싶을 때 아무래도 영화관 같은 실내는 조금 꺼려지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분들은 야외에서 즐길 수 있는 동물원이 좋은 코스가 되곤 합니다. 그동안 달라스주, 포트워스주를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한 것으로 아는데요. 달라스 동물원에서도 지속해서 스태프들을 COVID-19 테스트를 하고요. 또 스태프뿐만 아니라 동물들도 지속적으로 테스트를 하고 관리를 함으로써 안전하게 유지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고 그럽니다. 펠로톤 뉴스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펠로톤은 실내에서 이용하는 이 운동용 사이클을 만드는 회사가 되겠는데요. 팬데믹이 터지고 나서 실내에서 운동을 하려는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서 회사가 굉장히 많이 성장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아래 주가를 보시면은 최근 1년 동안 주가가 되겠는데요. 2021년 초에는 거의 150달러까지 하던 주가가요. 그 이후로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여서 현재는 36달러에 머물고 있습니다. 거의 5분의 1토막이 난 것인데요. 이로 인해서 펠로톤 회사의 CEO가 바뀌게 되고요. 직원들 역시 해고하게 되었는데요. 그로 인해서 전국 각지에 오픈하기로 했었던 펠로톤 관련한 공장이랑 오피스 역시 다 취소를 하게 되었다고 그럽니다. 플래노에 오픈을 한 후에 1600여 명을 추가로 고용하기로 되었는데요. 이 계획 역시 취소가 되었고요.
이외에도 다른 지역에 오픈하려던 오피스 역시 다 전면 취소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이 회사는 CEO를 바꾸고 분위기를 쇄신하려고 하는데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부동산 소식입니다. DFW의 집 가격의 중앙값이 40만 달러를 넘겼다는 것입니다. 특정 카운티 숫자가 아닌 DFW를 하나로 묶어서 나온 중앙값이니까요. 이 40만 달러는요, 지난해에 비해서 14%가 증가한 금액이라고 그럽니다. 2022년 1월 날짜로 inventory 숫자를 보면은요, 작년 2021년 1월 대비하여서 40%가 적은 listing이라고 그럽니다. 사실 작년에도 집이 그다지 많지 않았는데요. 올해는 40%가 더 적은 listing이니까요. 작년에 10집 두고 봤으면은 지금은 6집 두고 봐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만큼 inventory가 부족하고 바이어 입장에서는 choice가 적은 것이 되겠고요. 북텍사스 경우에는 집 매매하는 데 걸리는 기간이 43일이라고 그럽니다. 집을 listing해서 마지막까지 사인하는데 한 달 조금 넘게 걸리고 있고요. 미국 전체로 봤을 때는 2021년 1월 대비하여서 집 가격이 10% 정도 상승을 하였는데 DFW 지역은 14%가 올랐기 때문에 미국 평균보다 더 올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텍사스 내에서 집 가격이 가장 많이 오른 것은 아무래도 어스틴 지역이 되겠죠. 이 지역의 집 가격은 28%가 상승하였다는데요. 어스틴의 집 가격의 중앙값은 54만 5천 달러라고 그럽니다. 정말 half million 달러 이상을 줘야지 그나마 중간 정도 되는 집을 살 수 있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28% 오른 값은 라스베가스의 35% 그리고 탐파의 28.7%에 의해서 미국에서 세 번째로 많이 집값이 오른 것이 되겠습니다. 이외에 텍사스의 다른 큰 도시를 보면은요, 산안토니오 경우에는 18.6%가 작년 대비 증가하여서 집가격의 중앙값은 35만 달러 되겠고요. 휴스턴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적게 올랐습니다. 8.5%가 상승을 하여서 집가격의 중앙값은 35만 8천 달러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텍사스 내 미청구, 미수급 재산 되겠는데요. 영어로는 unclaimed property라고 합니다. 텍사스에 이렇게 찾아가지 않은 돈이 굉장히 쌓여서 billions, 수십억 달러가 쌓여 있다고 그럽니다. 자료에 따르면 7 billion인데요. 찾아가야 할 돈이 주인을 찾지 못해서 70억 달러가 주정부에 쌓여 있는 것입니다. Unclaimed property는요, 아래 주소에서 찾을 수가 있는데요. 제가 링크를 드릴 것이고요. 이 unclaimed property가 어떻게 해서 생기느냐면은 체크를 썼는데 받아야 할 사람이 이사를 가거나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못 받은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아파트에 들어가시거나 전기, 수도 등을 처음 개설했을 때 어느 정도 돈을 미리 내놓는 security deposit이 있는데요.
나중에 아파트를 나오거나 전기, 수도 등을 끊었을 때 이 돈을 받아야 되는데요. 이사를 가거나 혹은 까먹거나 해서 이 돈을 못 받았을 때 이러한 모든 돈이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은 주정부로 전달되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쌓인 돈이 텍사스에서만 70억 달러라고 하는데요. 웹사이트에서 검색을 해서 찾는 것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제가 여기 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한 영상이 있으니까요. 참고를 해주시고요. 제가 간단하게 달라스에서 last name 킴으로 검색을 해봤는데요. 이분이 월너틸 레인 달라스에 계셨을 때 FDIC 다운이라는 곳에서 1000달러 가까이 2010년에 발행한 것이 있는데 이것을 찾지 않아서 지금 쌓여있는 것이 있고요. 또 다른 분들은 프론티어 커뮤니케이션, 캐피탈 원뱅크, 버라이존 와이어리스, 니만 마커스 등에서 50달러, 150달러, 68달러, 80달러 등의 돈이 찾아가지 않아서 주정부에 이렇게 남아있는 것이 있습니다. 2003년에 발행한 것도 있고 비교적 최근인 2017년, 2018년에 발행한 것도 있으니까요. 여러분의 이름이랑 예전에 사셨던 곳으로 검색을 해보셔서 돈이 있으면은 간단하게 신분 증명만 함으로써 책을 수령하실 수가 있습니다. 달라스에 본인의 이름을 걸은 한국인 디자이너분이 계십니다. 니콜 권이라는 분인데요. 이분은 특이하게 뉴욕에서 스타트를 한 것이 아닌 달라스에서 스타트를 한 조금은 특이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웨스트 빌리지에 2012년에 본인의 이름을 딴 니콜 권 컨셉트 스토어라는 샵을 열고 운영을 하고 계셨는데요. 이번에 고급 쇼핑센터인 노스파크로도 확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노스파크 홈페이지를 보니까요. 이렇게 당당하게 니콜 권이라고 하여서 섹션이 마련되어 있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노스팍은 한국분들도 많이 가서 쇼핑을 하시고 하는데요. 본인의 이름을 걸고 브랜드를 만들면서 샵을 운영하고 디자인을 하고 있으니까요. 시간 되시면 가서 또 구경도 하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날짜 주식 상황 되겠습니다. 오랜만에 수치가 많이 크게 올랐고요. 기분 좋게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다우는 0.86% 올랐고요. S&P는 1.45% 증가하였고요. 기술주가 많은 나스닥은 조금 더 큰 폭으로 상승을 하여서 2.08%가 상승을 하였습니다. 연초 대비해서 보면 아직까지는 마이너스 수익률 구간인데요. 앞으로도 좋은 소식이 계속해서 오고 경기가 회복하여서 그동안 마음 졸이고 좀 고통받았던 이 부분을 좀 빨리 보상받을 수 있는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날짜 소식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